안녕하세요. 별빛하늘 이동주택입니다. 이동 전시장 방문객들께서 저희 농막을 보시곤 정말 좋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힘을 내곤 하는데요. 무엇보다 제일 좋은 칭찬은 농막을 일정 기간 직접 사용해보고 진짜 좋다고 해주신 칭찬이 가장 힘이 됩니다. 저희 별빛하늘 이동식주택은 국내 최대 규모 농막 전문업체라는 이름에 걸맞게 효율적인 시스템 아래 농막을 제작해서 비용을 절감하고 최신 공법으로 견고하게 지어 농막 품질을 보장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농막은 이래서 좋다고 아무리 자세히 설명을 드린다 한들 농막을 사용해본 소비자의 솔직한 리뷰만큼 강력한 믿음을 줄 수는 없겠지요. 얼마 전 농막 설치 리뷰를 올리신 소비자께선 저희 농막에 대해 임팩트 있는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작지만 안팎으로 있을 것 다 있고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졌다. 그리고 전반적인 서비스에 대해 아주 만족하시면서 이렇게 평가해 주셨네요. 친절하고 시원시원한 상담, 기술적인 설명을 알아듣기 쉽게 잘해준다. 운송하고 설치할 때도 꼼꼼한 일처리와 책임감이 돋보인다. 사람마다 각자의 이야기가 다르듯이 나에게 맞는 제품으로 완벽히 커스터마이징된 농막이라 만족도가 더 높은 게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농막 초보도 고르기 쉽도록 농막을 크게 네 가지 스타일로 나누고 상세 옵션은 입맛에 맞게 선택할 수 있게 변경 주문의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어떤 제품들과 선택지가 있는지 궁금하다면 홈페이지 이동식 농막 제품 소개에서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온라인으로 편하게 이것저것 둘러보시면서 원하는 농막을 구상해보고 비용 예산까지 맞춰보세요.